여러분, 제가 지금 악플에 정말 오랜 시간 시달리고 있습니다. 다들 저를 보고 막 일찍인지 이찍인지 이거를 논하고 있는데, 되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거 일찍 이찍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향후에 그 법정 화폐 진화 단계에서 리플과 도지코인이 법정 화폐로 나아가는 그러한 순간에 이 일찍 이찍 이걸 논하고 있는 거는 좀 잘못된 거란 말이죠. 일찍 할지 이찍 할지 향후의 전망을 결정을 하는 그 시기가 중요하다. 결정이 난 뒤에는 중요하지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 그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제가 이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잘 봐요. 여기부터 이걸 가겠습니다. 리플이 올라간다 일 번, 내려간다 이 번. 제 개인 번호 오픈할게요. 여러분들의 모든 의견을 수렴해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리플이 올라간다 문자로 숫자 일 번, 리플이 내려간다 문자로 숫자 이 번 남기시면 됩니다. 일찍 일찍 이찍 일찍 여러분들의 지금 그 순간 판단이 중요하다. 향후 결정이 난 다음에 판단을 하는 건 중요하지가 않다. 뭐예요 이게. 판결이 났는데, 결과 나왔는데. 그래서 지금은 결과가 나오기 전에 그 선택, 거기서 결과가 나온다. 리플이 올라간다 숫자 일 번, 내려간다 숫자 이 번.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참여 다 무료고요. 여러분들의 지금 그 선택이 앞으로 향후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을 결정한다 이겁니다. 문자로 숫자 일 번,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믿도록 할 겁니다. 리플이 내려간다 숫자 이 번 맞추시는 분들에게 저는 보답할 거예요. 어떤 보답일까요? 그거는 받아보신 분들이 알 거예요. 바로 남기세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고요. 눌러놓으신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기사 중에서도 여러분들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기사 중에 가장 중요한 기사입니다. 부자들은 계속 부자입니다. 그리고 서민들, 개미들은 평생 개미로 남습니다. 이 사회 양극화, 빈부격차, 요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비트코인 가격이 출렁이면서 개미들은 코인 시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고래들은 오히려 지금 순간을 기회로 여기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많은 쪽들은 많은 이유가 있어요. 기회를 알거든요. 내려왔을 때가 기회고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되잖아요. 이게 굉장히 쉬운 겁니다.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되는데 내려왔을 때가 기회구나라고 여길 수 있는 개미들이 흔치가 않단 말이죠. 봐요. 기회를 기회로 여길 줄 알도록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유튜버가 세상에 어디 보세요. 이거 봐. 자리는 반등할 자리예요. 정확히 오백팔십 원. 지금 들어가도 됩니다. 요 반등은 찐반이에요. 가반이 아닙니다. 오백팔십 원. 인생 타점. 기회예요, 기회. 그쵸? 기회라고. 기회로 여길 줄 알았기 때문에 올라가도 놀랍지가 않아요. 내려오면 타점이 푸근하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걸 아니까 내려간다고 욕할 사람들 악플 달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수천 명, 수만 명을 먹이는 그 기적 같은 일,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바로 그거를 공개할 거예요. 구독자님들이 문자를 보내신 분들, 제가 저 도사인데 수익 사진 보내주세요라고 하면은 그냥 답장이 올 때 그냥 일억 오천씩 들고 있는 것들을 보내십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벌었을까요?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그때와 똑같습니다. 지금 저한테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그냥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숫자 일 번 보내셔도 구독자분이 맞다는 걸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번 연도 움직임 자체가 이십사 시간 동안 상승분을 모두 잃었을 때마다 반등이 나오는 순간이었다. 모든 그 하락의 끝은 개미가 털려 나갈 만큼 상승분을 모두 잃었을 때 사람들이 털려 나갈 때가 하락장의 끝물이었다. 보시다시피 그런 기회는 항상 이렇게 적용됐었습니다. 사백을 투자해서 일조를 벌게 된 사람, 사백을 투자해서 십칠억을 벌게 된 사람, 구백 투자해서 칠조 원의 거부가 된 사람. 이제 먹을지 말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보세요. 보시는 건 이건 투뿔 등심인데 구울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으면은 그 불씨가 다 꺼져버리게 되고 다시 불을 붙일 때까지의 시간은, 그 사이클은 오래 걸리게 됩니다. 판이 깔려있는 채로 그냥 먹고 들어가는 순간에 구울지 말지를 고민을 하는 거는 자본시장에서 공부를 안 한 사람들이나 그러는 겁니다. 진작부터 벌고 있는 사람들은 고기도 먹어본 사람들이 맛을 알고 있듯이 계속 해먹을 수가 있는 판이라는 거죠. 그런 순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제발 이번 연도만큼, 이번 연도 구월의 시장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말라는 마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같은 공간 안에서 하고 있는 그 고생 그리고 고민, 어, 제가 다 해방시켜 볼게요. 그리고 그게 되는지 안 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얼마나 벌리게 되는지, 적극성을 가진 사람들이 얻어가게 된 그 결과가 어떤지 지금 한 번 더 진행합니다. 공일공 육육팔일 이사사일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는 문자 구독 이 두 글자만 보고 구독자분을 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 순간부터 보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